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켐트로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켐트로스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습니다. 자, 26%까지 올라줬는데요. 지금 종가상 21%까지 지금 내려와준 모습. 자, 사실상 거의 준 상한가나 다름없는 그런 상승 보여줬어요. 그죠? 저 차트적인 위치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자, 재료 알아보고 그 차트적인 분석 그리고 수급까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전부 다 하나하나 전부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먼저 켐트로스 뭐 때문에 올라갔는가? 자, 그거 먼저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요런 특징주를 떴어요. 켐트로스 고체도 종이처럼 접는다. 메타물질 개발 소식, 유기 리간드 관련한 뉴스인데 자, 뉴스 좀 자세히 보시자면 자, 이런 뉴스가 떴거든요. 고체도 종이처럼 접을 수 있는 메타물질이 개발됐다라는 소식 때문에 강세다 라고 하는데 자, 그게 어떤 거냐면 자, 2차원 금속 유기 골격체예요. 그죠? 분명히 고체인데도 온도 변화에 반응하면서 종이 접기와 같은 작동 원리를 보인다는 거죠. 왜 이렇게 되냐? 내부 구조 배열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요. 이러한 특성은 자연에서 굉장히 찾기 어려운 성질인 만큼 메타물질이 나타난 특징으로 다양하게 개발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지난번에 초전도체 이후부터 이러한 신물질, 어떠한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재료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개발 소식에 따라서 주식 주가도 같이 출렁출렁 거리고 있는데 우리 켐트로스 같은 경우는 이러한 유기 리간드 양산 공정에 성공한 이력이 있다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우선 재료는 저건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어디까지나 켐트로스 테마성 이슈로 같이 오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금이 생각보다 많이 터졌어요. 대금이 1,000억가량 터졌단 말이죠. 자, 심지어 좋은 위치에서 지금 잘 터졌는데 일봉 차트 간단히 보시면 자, 바닥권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계속해서 내려 깔고 있었어요. 그죠? 심지어 이렇게 일목균형표 의문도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었고 계속되던 하방 추세를 기간 조정으로 좀 깼죠. 그리고 나서 요 구간대를 지금 잘 지켜준 다음부터 바닥권에서 살짝 저점 저점 올리더니 이 박스권 상단 위쪽에서 뉴스 터뜨리면서 올라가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동평균선 또한 지금 보시면은 6개월선, 1년선, 2년선이에요. 그죠? 장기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앞에 저항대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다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매물대는 어느 정도 소화해줬다라는 거죠. 그죠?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한번 올랐다면 미친 듯이 오릅니다. 19,000원까지도 오르지 않았습니까? 그죠? 자, 그리고 이런 박스권을 돌파해주고 다시 한번 눌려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하지만 밑으로 쭉 빠지면서 자, 이런 구간을 쌍바닥을 지켜주니까 다시 한번 뚫어주죠. 하지만 요 구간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니까 힘없이 쭉 빠지게 되고 처음에 올라줬던 요 박스권 하단 부분을 잘 지지받아준 다음부터 다시 한번 올라주고 있는 거예요. 즉 밑에 어마어마한 대상승이 일어난 첫 번째 하단 박스권의 지금 상단 부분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월봉 차트 보시면 요런 구간, 요런 구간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었다라는 게 보이시죠? 자, 월봉상 지금 20선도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12월 달은 이렇게 양봉으로 끝날 가능성 또는 이 중간대만 잘 지켜주더라도 굉장히 의미 있는 양봉이다, 의미 있는 상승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왜? 바닥권에서 이런 수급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런 뉴스들 여러 가지 엮어가지고 얼마든지 또 나올 수 있다. 지금 초전도체 이슈도 계속 죽지 않았고 살아있기 때문에 내년도 어떻게든 이 재료 관련해서 해먹을 수밖에 없는데 반드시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야겠습니다. 자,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실 텐데요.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계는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세 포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켐트로스입니다. 켐트로스 수급인데요. 자, 보시면 개인 쪽, 외인 쪽 수량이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기관 쪽, 보험 쪽, 투신 쪽에 좀 많이 파는 게 눈에 띕니다. 그리고 이 개인과 외국인이 좀 비슷한 수량을 보이는 거 세력주에서 지금 너무나 잘 보이는 모습이죠. 저가권에서 이렇게 차트 모양 만들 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개인 계좌와 외인 계좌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추가적으로 오늘 기타 법인 수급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주된 상승 원인으로 좀 보여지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다? 세력이 붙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무조건 지켜보시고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그렇다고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물론 지금 차트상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은 게 이런 일목균형표상 의문도 지금 한 방에 위쪽에 돌파해줬거든요. 사실 요걸 기간 조정으로 돌파해도 괜찮은데 재료와 함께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을 돌파해줬다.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앞에 어떻습니까? 앞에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산이 있어요. 그리고 아직도 물려 계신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아직 1년이 채 안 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가권에 완전 최고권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조그만 상승 보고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실 거예요. 그래서 매물대가 꽤 많다. 이 매물대를 소화해 주려면 여러 가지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심지어 지금 이동평균선도 다 역배열이죠. 그래서 이런 곳에 대한 매물대 소화 안 된 상태에서 무작정 따라 들어가면 이런 긴 꼬리들 좀 많이 달잖아요. 그죠? 그래서 따라 들어갔다가 바로 마이너스, 다시 올라가는 자고 따라 들어갔다가 다시 마이너스, 요거 두 번 맞으면요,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30%, 계좌 바로 마이너스 60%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는 마시라. 철저하게 눌릴 때 접근하시면은 너무나 좋은 종목, 이제부터 우리에게 돈 벌어다 줄 종목이다 라고 하는 거고, 이미 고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대응 잘 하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목표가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날아갈 수 있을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